안녕하십니까, 엘리엇입니다. 네, 이제 제가 항상 낮에는 요즘에 조금 일이 있어서 영상 못 올리고 이제 저녁 때나 돼서 이제 어, 뉴스 검색해서 올리고 있습니다. 네, 예, JTBC 뉴스가 하나 나왔습니다. 예쁜 멋있는 아, 아나운서가 뭐라고 겁나는 얘기를 했냐면, 주택담보대출금리 또 급등, 영끌족 속앓이, 버블세븐때처럼 폭락한다. 요, 예, 빨간 거는 역시 제 예, 어그로성 멘트입니다. 그렇지만 신비, 신뢰, 신빙성이 상당히 높은 자료들입니다. 자, 뉴스를 볼게요. 어, 이거 티비에 나온 거를 캡처했어요. 기사를, 기사 보면은요, 주택담보대출금리 또 올랐다. 집산 영끌족 속앓이. 그래가지고 뭐 이제 그 주택담보대출금리, 그다음에 신용대출금리, 가계대출금리, 요게 지금 좀 어, 약간 후행 쪽으로 연합회 거를 이제 그 한국은행에서 이제 취합해 갖고 어, 가중평균에서 이제 데이터가 올리는데, 지금 그 그냥 이게 이게 한 달 전 건가 아마 그럴 거예요. 이게 좀 늦어요. 이게 후행적이에요. 자, 그 데이터를 제가 업데이트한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잠시만요. 아유, 아무래도 물 한 잔 더 마셔야겠네요. 네, 금리 올린 거를 제가 이제 오 퍼센트대 넘어섰는데 이제 연 육 퍼센트도 시간 문제다. 이제 영끌족도 큰일 났다. 그래서 제가 오늘 또 한국은행에 들어가서 세 가지 금리를 다운받았어요. 그래서 입력을 했습니다. 짠, 요렇게 입력한 결과만 보면 어, 저희가 오늘 관심 있게 봐야 될 거는 여기서 제가 여러 가지 금리가 있는데 보시면 요 세 가지예요. 세 가지, 요 세 가지, 이렇게 세 가지. 뭐 국고채 기준금리, 뭐 미국 금리 이건 필요 없고요. 신용대출금리 사 점 육이 퍼센트, <clears throat> 가계대출금리 삼 점 사육 퍼센트, 어, 주택담보대출금리 삼 점 이육 퍼센트. 그러니까 이 가계대출금리는 신용대출금리랑 주택담보대출금리랑 이런 걸 다 합쳐서 평균적으로 가중평균한 거기 때문에, 예, 그래도 여러분들 신용대출금리, 신용대출보다 주택담보대출금리의 금액이 훨씬 더 많죠. 그죠? 주택담보대출 우리가 막 오억, 십억 이렇게 대출을 받지만 신용대출은 뭐 삼, 천만 원, 오백만 원 이렇게 대출 받잖아요. 그러니까 당연히 요 주택담보대출 금리의 비중이 크기 때문에 사 점 육이와 삼 점 이육의 중간이 아닌 삼 점 이육에 훨씬 가깝게 가계대출 평균 금리가 계산이 된다. 이건 상식이죠. 어, 그러니까 신용대출 금리는 금액이 크질 않아요. 그러니까 금리는 엄청 높죠. 자, 그 대신 이거는 평균 금리고 좀 오 퍼센트대가 이제 실제로 있어요. 뭐 그러니까 삼 점 영에서 뭐 오 점 영이 뭐 이런 식으로 범위가 있잖아요. 신용도라든지 이런 거 좋은 사람들은 금리가 좀 쌀 거고, 어, 그다음에 가산금리, 뭐 우대금리 그런 거 다 적용을 받겠죠. 자, 여기서 우리가 주-, 봐야 될 건 주로 봐야 될 게 요거예요. 그러니까 이 세 가지 중에 가장 낮은 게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항상 낮잖아요. 왜? 담보가 있으니까. 신용은 담보가 없어. 그리고 기간도 짧어. 길어야 일 년이야. 주택담보대출 금리는 막 삼십 년 이렇게 하잖아요. 물론 그 전에 같긴 하지만. 자, 여기서 한번 그래프를 따라가 볼게요. 주택담보대출 금리, 요거, 요거, 요거 부-, 요거 분홍색을 따라갑니다. 아, 주황색을 따라갈게요. 자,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아이엠에프 때 확 올랐다가 쭉 떨어졌다가, 그 다음에 이, 어, 이천오 년도 이후에 아파트, 아파트가 폭등할 때 쭉 올랐다가, 그 서브프라임 때 한번 박살났다가 기준금리 내리니까 계속 그 이후로는 추세적으로 이렇게 낮아졌어요. 낮아졌다가 이천십칠 년도에 잠깐 반등하는 척 하다가 다시 그 떨어지면서 코-, 코-, 코로나 직전까지 확 떨어졌다가 약간 바닥을 기다가 지금 한 이 년 정도 올랐어요. 근데 이 올라가는 기울기가 상당히 급해요. 요 파란 거는 신용대출금리예요. 자, 요거를 좀 이따가 다시 나와요. 이걸 좀 확대해서 자세하게 볼게요. 아, 또 한 가지 중요한 거. 요 밑에 있는 요 빨간 거는요, 그, 그 변동금리 비중이에요. 누가 대, 변, 그러니까 고정금리로 대출받았느냐 변동으로 받았느냐 그거의 비중인데, 그, 그전에는 한 오십 퍼센트, 그러니까 변-, 변동금리 비중이 오십 퍼센트, 즉 변동 반 고정 반 이랬는데 저, 금리가 낮다 보니까 이 변동금리 비중으로 쫙 늘었어요. 그래서 팔십 퍼센트가 넘었어. 지금 팔십 퍼센트 정도 돼요. 그러니까 그전에는 다섯 명 대 다섯 명 이렇게 반반 치킨이었는데 이제 금리가 싸지니까, 싸지면서 변동금리로 사람들이 대출을 받, 받, 받음으로 인해서 이게 팔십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. 그러니까 여덟 명이 변동금리를 받, 받았고 두 명이 그 고정금리로 받았어요. 근데 이제 이 저금리에서 금리가 올라가면 이 변동금리에 노출된 여-, 여덟 명의, 그러니까 즉 팔십 퍼센트의 사람들한테 엄청난 타격이 올 것이다. 이제 그 그래프를 그린 거고요. 자, 요거는 여기서 우리가 코픽스 금리 올라가는 거 이렇게 며칠 전에 했죠? 기울, 코픽스 금리 올라가는 기울기가 엄청나게 급하죠. 그러니까 제가 지금 우리가 기준금리를 두 번 올렸다고요. 일월 달에 올릴 게 확실하죠. 그 다음에 그 이후에 하여튼 내년에 총 세 번 올려, 정도 올려요. 이 코픽스 금리가 올라가면서 얘를 땡기는 거거든요. 미국 기준금리도 내년에 세 번 올리는 걸 제가 상정한 거예요. 삼, 육, 구 이렇게 세 번 올리는 걸로 했, 아니, 그러니까, 그러니까 육, 육, 구, 십이구나. 육, 구, 십이로 올리는 거 또는 뭐 삼, 육, 구든지 뭐 세 번 올리는 거, 전반적으로 금리가, 기준금리가 올라가는 상황입니다.
그리고 어, 요 분홍색이 소비자 물가지수 전년 동월비거든요. 우리가 보통 우리가 삼 점 칠 퍼센트까지 나온 거 있죠? 여기에 삼 점 칠 퍼센트까지 나왔어요. 이 퍼센트가 우리 어, 물가 목표치예요. 소비자 물가지수 목표치인데 이, 이 퍼센트, 일 퍼센트 미만에 있다가 최근에 이, 이 퍼센트 넘고 삼 퍼센트까지 넘고 하니까 기준금리를 두 번 올렸어요. 근데 에, 미국 금, 미국은 고, 아직도 금리 동결 상태죠. 미국이 이천구 년도에도 칠 년 정도 기준금리 동결했는데 그때 우리가 금리를 다섯 번 올린 적이 있거든요. 왜 올렸냐? 이 퍼센트에 머물던 소비자 물가지수가 폭등을 해가지고 거의 뭐 한 오 퍼센트까지, 오, 어, 사 퍼센트 넘게까지 갔었어요. 그래서 기준금리를 올린 거거든요. 그때 아파트가 폭락했어요. 그러니까 금리를 올리는 요인이 이천오 년도, 육 년도 이, 이때처럼 미, 물가는 안정됐는데 미국이 기준금리 올려가지고 금리 역전 현상이 벌어지니까 뒤따라서 올린, 올렸다. 이때는 아파트가 올랐어요. 근데 지금 그 미국, 미국이랑 상관없이 물가 때문에 기준금리 올렸을 때는 아파트가 폭락을 했어요. 자, 근데 여러분들 지금 팔월 달에 올리고 십일월 달에 올리고 올린 이유가 미국 기준금리 올려서 올렸나, 그 역전돼, 역전돼서 올렸나요? 아니죠. 미국은 아직도 제, 제로금리야. 물론 내년에 가봐야 되겠지만 아직도 뭐 육 개월, 일 년, 육 개월 정도는 남은 상태잖아요. 근데 왜 올렸어요? 이주열 총재가? 물가가 올라가니까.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올라갈 것 같아. 그래서 기준금리를 올렸잖아요. 그러니까 금리를 올, 그 기준금리를 올린 요인이 물가 때문에 올렸냐, 미국 때문에 올렸냐. 근데 지금이 뭐예요? 미국 때문에 아니라 미국, 물가 때문에 올렸죠. 물론 내년에는 또 무, 그 미국 때문에 올릴 수도 있어. 근데 지금 두 번 올린 거는 물가 때문에 올린 거라고요. 그때 이천십 년도에 아파트가 삼 년 동안 폭락했다는 거를 기억을 하시라 이거예요. 그리고 그 케이비나 부동산원에서 여기 이게 쌍봉이었죠. 쌍봉? 쌍봉인데 오른쪽 봉에서 기준금리 올려 박살났다니까. 오른쪽 봉에서. 자, 그리고 지금 금리 초저, 금리가 좀, 좀 전에 보듯이 이렇게 초저금리로 내려가는 사이에 이렇게 최근 올랐지만 이때 금리가 싸니까 대출 엄청 받아가지고 아파트를 엄청 산 사람들이 있죠. 누구예요? 이십, 삼십 대. 여기 있잖아요. 이십, 삼십 대. 소득 대비 가처분, 아니, 그 대출 비율이 엄청 늘었어요. 이천십구 년, 이십 년 이때. 올해도 늘고 있어요. 그런데 에, 그 아파트 매매 비중을 보면 오십 대가 사, 오, 그러니까 사십, 오십 대가 오십 퍼센트를 넘었는데 그, 그다음에 이십, 삼십 대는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됐는데 사십, 오십 대는 매매 비중이 줄고 삼, 이십, 삼십 대가 매매 비중이 늘어가지고 역전이 됐죠.
즉 아파트가 이천십삼 년도에서부터 팔 년, 구 년을 올랐는데 이 팔 년, 구 년 동안 두 배, 세 배 이렇게 이상 오른, 한 네 배까지도 오른 아파트를 여기서 사고 있다니까. 근데 이걸 판 사십, 오십 대는 언제 샀어요? 이천십삼 년도, 십이 년도, 십사 년도 이때 바닥일 때 산 거를 팔 년 보유했다가 파는 거라고요. 그래서 참 걱정이 많은 되는 상태입니다. 자, 그래서 결론을 내겠습니다. 자, 오늘 제가 데이터 업데이트한 걸 확대, 좀 확대해서 볼게요. 자, 요거, 요거, 요거. 이렇게, 이렇게 보면 되겠네. 자, 일단 가장 밑에 있는 게 주택담보대출금리죠. 그 이 년 전에, 이, 약, 약 이 년 전에 이천십구 년 팔월 달 정도에 그 하락을 멈추고 그냥 박스권에서 놀다가 본격적으로 상승한 거는 음, 이천이십 년 팔월 정도부터 본격적으로 상승을 했네요. 그리고 최근 들어서 기울기가 엄청 급해지는 거 보이세요? 그 전에 기울기가 다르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 이 년 이상 그 바닥 다지고 올랐죠? 자, 신용대출금리는 주택담보대출금리가 멈췄을 때도 신용대출금리는 내려왔어요. 워낙 그 기준금리가 낮으니까. 왜냐면 그 미국은 제로금리까지 낮추고 우리도 빅컷 해가지고 두 번 내려가지고 영 점 오까지 내려가지고 완전히 그 최저금리잖아요. 근데 지금은 아니지, 이제 올리지. 그 다음에 신용대출금리 이번, 이번 오른 거 보실래요? 이거 이게 아마 시월 달 데이터일 거예요. 이게 십일월 달 건가 십이월 달 건가. 하여튼 방금 전에 제가 아 십일월 달 거겠죠? 당연히. 음. 그, 잠깐만. 아무래도 이상한데 이게 원래 옛날부터 제가 요거를 비교해 보면 돼요. 요거. 이거 시월 달 거네. 시월 달 거. 왜냐면 얘가 얘가 시월이거든요. 이건 제가 제가 취합하는 데이터니까 알잖아요. 그 다음에 십일월 빠지고 십이월은 약간 멈춰 있고, 즉 시월 달, 그러니까 두 달 전 거지, 두 달 전 거. 얘가 원래 워낙 늦었거든. 제가 알아요, 이거를. 짜증나게 늦어. 근데 이 금리 올라간 게 시월이란 말이에요. 그러면 십일월, 십이월은 더 올랐을 거 아니에요. 그쵸? 십일월, 십이월 더 올랐을 거라고 이게. 그러니까 시월 달 신용대출금리가 사 점 육이었는데 지금은 훨씬 더 올랐을 거고, 시월 달 주택담보대출금리가 삼 점 이육이었는데 지금 오 퍼센트가 나온다, 나온다고 그러잖아요. 지금 내년이면 육 퍼센트, 육 퍼센트 나올 거라고. 자, 결론을 내겠습니다. 이걸 잘 비교해 볼게요. 자, 요거는 버블 세븐 당시에 노무현 대통령 때 주가, 아파트값 올라가는 거 버블 세븐 폭등할 때예요. 근데 이게 왜 그동안 이게 팔 년 넘게 올랐었냐면 금리가 워낙 낮게 떨어졌을 때예요. 그러다가 기준금리가 바닥치고 시중은행 금리도 바닥치고 올라가가지고 올라, 오르는데 아파트는 계속 올랐다. 왜? 워낙 초저금리에서 한 일, 이 년 오르는 거는 견딜만 하거든. 근데 이 년 이상 삼 년, 사 년 이렇게 올라버리니까 얘가 못 견디고서 폭락을 한 거예요. 근데 지금도 보세요. 지금도 이천십삼 년부터 아파트가 오른 게 금리가 계속 떨어졌죠? 물론 잠깐 반등한 적도 있지만 계속해서 떨어졌다고 이렇게.
계속 올랐어요. 근데 여기서부터 한 일 년 반에서 이 년 정도 지금 금리가 오르다가 최근에 급등을 하죠. 이거 지금 시월 달 거예요. 아직 두 달치는 반영도 안 된 거예요. 십일, 십이월 달은 아직 반영 안 된 거예요. 신용대출 금리, 특히 여기 신용대출 금리가 왜 중요하냐면 영끌 그 패닉 바잉 할 때 신용대출 금리도 많이 땡겼거든요. 마통 뚫고 막 이래가지고. 근데 아파트 값이 올랐어. 왜냐면 워낙 올랐다 쳐더라도, 금리가 올랐다 하더라도 워낙 초저금리에서 오른 거기 때문에 부담할 수 있어. 근데 여기서 이 년 정도 더 오른다 그러면 얘가 못 버틴다니까. 이 논리가 딱, 딱 들어맞는 게 이거예요. 똑같아요. 그러니까 지금 이게 팔 년 육 개월인가 오르고 나서 버블 세븐 상투 치고 폭락한 것처럼 지금도 팔 년 구 개월인가 상투, 상승한 다음에 박살나고 있다고, 박살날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예요. 지금 두 달 정도 살짝 빠졌는데 힌지 현상, 추세 완화 패턴이 먼저 벌어지고 나서 본격적으로 빠지는 건요, 투매가 나올 때예요. 아직은 예, 호가는 높은데 실거래가가 하나 둘 개 낮은 게 거래되는 그 정도 수준이야. 지금은 아직 시작도 안 했어. 근데 그래도 이제 추세가 바뀌었다는 게 중요하죠. 시월달 상투치고 십일월부터 꺾였다. 요걸 염두에 두시고요. 중요한 거, 이 그, 그 신용금리 올라가는 거 보세요. 신용대출금리, 그다음에 주택담보대출금리도 올라가는 거 보세요. 이, 이, 이때보다 더 심각해요. 이 지금 이 갈라, 올라가는 가속, 가속도가. 이거 여러분들 이거 큰일 났는데, 이거, 이거 진짜 조심하세요. 자, 정리합니다. 제이티비 뉴스에서, 뉴스에서 주택담보대출금리 오 퍼센트 돌파. 음, 근데 이제 한국은행에서 한 건 두 달 전께 이제 데이터 다운 받을 수 있어서, 어, 그렇다고 제가 은행들 거 다 평균을 낼 수는 없으니까 매달, 매달 쫓아다니면서 그냥 늦어도 아, 추세가 이렇구나 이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아요. 자, 영끌족도 속앓이 하는데 지금 상황이 버블 세븐 때랑 너무너무 똑같은 게 많고요. 그러니까 이천육 년 버블 세븐이랑 비슷한 게 많고, 이천, 저, 천구백구십일 년 노태우 대통령 당시에 그 구십일 년 상투 칠 때랑 또 비슷한 점이 상당히 많아요. 그러니까 구십일 년 고점과 이천육 년 말 고점의 두 가지를 짬뽕해서 그 반영되는 게 지금이다. 정말 위험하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조심하십사 말씀드리면서 저는 어, 삼 번 카메라로 마-, 마감 방송을 하게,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 수고 많이 하셨고요. 어, 금요일이고 내일, 내일 휴일이니까 여러분들 마음 편하게 오늘 계속 제가 영상 올리는 거 기다렸다가 계속 좋아요, 구독 해주세요. 어, 놀면 뭐하니, 어, 클릭이라도 해야지. 네, 감사합니다. 어쨌든 감사합니다.